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두리서 가족 여러분, 젊은 언니 오빠들 안녕하십니까? 두리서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냥 괜찮은 토지를 하나 추천하려고 합니다. 자, 제목은요, 좋은 것은 누구에게나 다 좋아 보인다. 여러분 눈에도 좋아 보이는 건 다른 사람한테도 좋아 보이는 거고, 여러분 눈에 나빠 보이면 다른 사람도 나빠 보여요. 그래서 좋아 보이는 물건은요, 누구나 관심을 갖고 서로 갖고 싶어 하는 마음이 있죠. 그러니까 가치 있는 것은 가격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왜냐 그러면 경쟁자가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소개하고 싶은 물건은 바로 이 물건인데요. 정확한 경계야 측량을 해봐야 알겠지만 여기 앞쪽에 도로 보이시죠? 여기도 도로가 폭이 넓은데요. 여기 뒤쪽에도 차가 지나갈 수 있는 도로가 있어요. 그래서 앞 뒤쪽으로 지금 도로가 물려있는 긴 토지 134평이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지상에는 화면에 보이는 바와 같이 여러분들 이렇게 동네 사람들이 농기계 갖다 놓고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아마 빈 공터라서 그렇게 쓰고 있는 것 같은데, 낙찰 받으시면 여러분들 치워주십시오 라고 말씀드리면 어르신들이 정중하게 치워드릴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어디에 있는지 어디로 갈까요? <laughs> 자, 오늘은 전남 무안군 일로읍 복룡리로 왔습니다. 여러분, 무안 그러면 전라남도 도청이 있는 곳으로 유명하죠. 그래서 현재 물건은 지금 여기에 있는데요. 여기 하단에 보면 왼쪽에 있는 목포고요. 오른쪽에 전라남도 도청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여기 도청이 이제 꽉 찼겠죠. 예전에는 허벌판에 지금 만들어졌는데 지금은 꽉 찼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기 이제 포화 상태에서 그러나요? 여기에 오룡지구라고 지금 여기 한 군데가 더 섰습니다. 남들이 오룡지구 오룡지구 하길래 거기가 어딘가 했더니 바로 여기에 딱 있군요. <laughs> 투자자들이 또 이곳에 가서 많이 관심을 가지고 기울여 봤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자, 여기 그러면 오늘은요, 여기 우리는 아파트가 아니라 오늘 토지로 간 거죠. 자, 토지로 여기 오겠습니다. 여기 앞에는 영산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영산강. 제가 노래를 잘 부르면요, <laughs> 한 곡 불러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갈수록 음치가 돼가지고요. 네, 목소리를 소중히 아껴라는 그런 생각을 하겠습니다. 자, 이 마을이거든요, 여러분. 여기 이 마을인데 지금 마을이 굉장히 크죠. 마을이 굉장히 크고요. 제가 road view 보여드리면요. 자, 이쪽에서부터 저쪽으로 이렇게 가볼까요? 자, 왼쪽에서 이렇게 지금 마을의 모습이 이렇게 되고요. 주변에 지금 깔끔하다는 생각 안 드십니까? 너무 훅 와버렸습니까? 자, 잠깐만요. <laughs> 제가 지금, 이 땅이에요, 여러분, 이 땅.
자, 이 땅이요. 134평인데 필지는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두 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마을을 모양을 보면요, 마을이 지금 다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다는 거 보이시죠? 아, 여기 또 색감 있으신 분이 계시네요. 대문을 멋지게 멋지게 색을 칠해 놓으셨습니다. 집이 깨끗한 집들도 많고요. 새로운 집 지은 집도 많고요. 여기 이 집도 지금 새로 지어진 것 같아요. 지금 땅은 여러분 이 땅이거든요. 여기 이 땅은 옆에 땅이고요. 여기 이 땅. 여기 이 땅 134평이면 여러분 시골에 가서 집 지으려고 할 때 134평 나온 땅들이 거의 없어요. 대부분 300평, 400평, 500평 밭을 잘라서 판다 뭐 이런 얘기 하시는데요. 이렇게 또 대지가 나오기는 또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땅이거든요. 근데 옆에 땅을 보면 살짝 복토를 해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하죠. 복토를 할 때는 밑에다가 우선 자갈을 깔고 일정한 높이가 되면 위에다가 흙을 깔아라. 만약에 높이 복토를 하게 되면 훅 꺼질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우리 수강생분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제 봤으니까 뭘 보러 갈까요? 얼마냐? <laughs> 전라남도 무안군 일로 복룡리 대지 두 필지입니다. 자, 두 필지고요. 둘 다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첫 번째는 432, 두 번째는 11제곱미터. 그러니까 두 번째 건 거의 한 3평 정도밖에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두 개 다 합해서 134평입니다. 위에 있는 필지는요, 1987만 2천원. 밑에 있는 작은 필지는요, 46만 2천원. 그래서 두 개 합해서 2033만 4천원이 되겠습니다. 134평을 2033만 4천원에 가지고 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특이사항 좀 볼게요. 인근 본권까지 차량 출입이 가능하며 평지이며 주거 낮이라 했습니다. 남동측으로 약 8m, 북서측으로 약 3m 아스팔트 포장이 되어 있다 그럽니다. 땅이 이렇게 돼 있으면요, 남동층으로 8m, 그리고 북서측으로 어디요? 3m 이렇게 돼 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계획관리지역의 자연취락지구, 이건 정말 지역지구가 좋은 거죠. 여러분들이 사시면요, 바로 그냥 집 지으시면 돼요. 아까 대지인 거 확인하셨죠? 아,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기억이 안 납니다. 대지 맞습니다. <laughs> 그렇네요. 제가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 자, 그 다음에요. 지적도 보겠습니다. 이렇게 땅 모양은 지금 이건데요. 이게 지금 땅이 앞에 이거 살짝 하나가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두 개인데요. 여기는 아까 8m, 여기는 3m. 도로가 이쪽으로도 싱, 이쪽으로는 지나갈 수만 있어요. 왜냐 그러면 지대가 낮아서요. 그래서 만약 여기를 살짝 한 뭐 50cm, 50cm, 30cm 그 정도만 높여줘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고 그대로 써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봤을 때 물빠짐이나 이런 건 잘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이시죠? 이 땅이에요.
자, 그리고 다시 이 땅입니다. 이 땅이에요. 네, 어때요? 주변의 사진들 보면은 주변의 집들도 괜찮고 여러분들 목포나 무안이나 광주에 사신 분들 이런데 괜찮을 것 같은데 한번 달려가 보시겠습니까? 광주 분들도 바닷가 쪽에 세컨하우스 지을 집 이런 거 사고 싶다. 여러분 2천만 원이면 거절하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내가 집 지을 수 있는 땅을 2천만 원에 산다? 그건 여러분 횡재입니다. 우리가 이와 같이 이렇게 경매나 공매를 할 수 있어서 토지를 싸게 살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또 해보게 됩니다. 자, 토지 등기 볼게요. 첫 번째 큰 땅이 432제곱미터, 색깔 좀 바꾸겠습니다. 432제곱미터가요, 큰 땅이에요. 그래서 큰 땅은요, 소유자는 단독 소유고요. 여기 세어보니까 한 11개인가 돼요. 여기 이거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거하고, 근데 이거 전부 다 말소되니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다 지우고 한 10개라고 칩시다. 두 번째 필지는 여기 면적이 어때요? 여기도 색깔 좀 바꾸겠습니다. 면적이 11제곱미터 밖에 안 되잖아요. 그래도 소유권을 이전해 와야 되는 거예요. 단독 소유이고 11제곱미터고, 여기는 6개, 아니 5개, 7개죠. 아까 7개에다가 개수가 정확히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면 18개를 지금 말소시켜야 되잖아요. 그러면 18개 곱하기 12,200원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뭐 20개라고 쳐도 20만 400원, 20만 400원입니까? 자, 땅이 좋다 싶으면 이런 20만원 말소 비용 이렇게 크게 큰 돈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과감하게 공격 말고 <laughs> 과감하게 접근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에요. 이거 보여드릴게요. 지적도. 자, 여기 일단 제가 오늘은 큰 것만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 대지이면서 계획관리의 자연 취락지구이고, 그리고 크게 보여드리려 그러면 여기 다시 이쪽으로 와서 지금 땅 모양은 어떤 거냐 그러면요. 여기 보면은 603-1 이 필지거든요. 이게 큰 필지고요. 그 다음에 작은 필지는 어떤 거냐 그러면 여기 앞에 있는 거, 여기 껌딱지처럼 살짝 붙어 있는 거 있죠. 이 필지가 아까 11제곱미터였어요. 그래서 이 필지하고 이 필지 두 개 합해서 지금 134평이고 2천만원 정도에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거고요. 지금 앞에 보면 도로가 지금 이렇게 큰 도로 보이시죠? 큰 도로도 보이고, 근데 이 땅 바로 앞에 이렇게 작은 필지가 지금 이렇게 지금 감싸고 있어요. 그러면 막 이 땅 맹지라 그러면 큰일 나죠. 근데 여기는 603-2라는 도로입니다. 도로인데 이 땅을 지금 이렇게 감싸고 있어서 자칫하면 일이 진입로 못하면 어떻게 하나 그런 여러분 아쉬움이 생길 수도 있죠. 근데 여러분 이 땅을 제가 등기 열람을 다 안 해봤지만 아까 확인해 보니까 무별표 별표라고 돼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무안군이 아닌가라는 추측을 해보는데요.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거 등기 열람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열람해 보지는 않았어요.
자, 그래도 뒤쪽으로 이렇게 또 크게 도로가 있기 때문에요. 건축 행위 하는 데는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왜냐 그러면 이걸 도로를 써서 진입로로 치면은 여기 603-1에 건축하는데 크게 무리 없어 보이고요. 그리고 603-2도 무안군 거로 추측이 되니까 등기 열어보면 충분히 가능하고, 또 한 가지 여기에 있는 이 필지하고 여기에 있는 이 필지하고 여러분 낙찰 받으시면 지역지구가 같다 그러면 합필하시기 바랍니다. 예, 합필 가능 조건이 되는 것 같으니까 지역지구가 같으면 합필해서 하나의 필지로 묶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설명 다 해드렸으니까요. 자, 좋은것은 누구나 다 좋아보인다. 이 물건은요, 목포 지원이고 2021 타경 702 대지입니다. 2021년 11월 1일 얼마 남지 않았죠. 2천만 33만 4천 원입니다. 지금 현재 1차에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이 땅이 유찰될 거라고 생각하시지는 않으시겠죠? 여기 밑에 보면 아까 이렇게 길쭉에 있는 그 도로 제가 말씀드렸죠. 소유권을 확인해 보니까 이와 같이 무별표 별표 무안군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 물건에 입찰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필지 603-2 필지도 꼭 세대 열람이 아니고 등기부 등본 열람해 보셔서 무안군인지 필히 확인하시고 입찰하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과감하고 적극적으로 금액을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선택은 여러분들이 가서 직접 보시고 하셔야 되고요. 목포 지역 사람들이나 전남 지역분, 광주 지역분 관심 갖고 달려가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두리서였습니다.